슝슝슝. 다음으로는 디럭스 트리케소드와 안킬로제인데요. 한국판과 일본판의 차이점은 패키징 뿐인 것 같아서 일본판을 들고 오게 되었습니다. 일본판 로고가 나와있네요. 블루 아머소울과 핑크 아머소울이 나와있고요. 안킬로제와 트리케소드가 나와있습니다. 옆에 합체를 한 다이노소울킹 쓰리나이츠의 모습도 보이네요. 옆면에는 다이노소울킹 패키지와 똑같이 합체를 한 모습이 보입니다. 반대편에는 아머소울의 모습이 보이네요. 뒷면은 합체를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용무장 조인트를 통해 다양한 변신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쓰리나이츠 말고도 다이노소울킹 트리케소드랑 다이노소울킹 안킬로제의 모습도 보이네요. 그러면 바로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킬로제는 전체적으로 핑크색 베이스에 뒤에 망치 같은 꼬리가 하나 달려있고 철갑을 두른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트리케소드는 이름에 소드가 붙은 만큼 전체적으로 칼처럼 뾰족한 모양을 하고 있고 파란색 컬러링에 위에 철갑을 쓴 듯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핑크의 아머소울은 뭔가 철퇴를 들고 있는 듯한 모습을 하고 있고 방패도 하나 들고 있습니다. 뒷면에는 투구를 쓰고 있는 핑크의 모습이 보이네요. 이렇게 소울 모드 그리고 나이트 모드로 변신도 가능합니다. 블루 아머 또한 긴 대검을 들고 있는 듯한 모습과 방패를 하나 들고 있고요. 뒷면에는 블루 메카의 얼굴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 아머소울 또한 아머 모드와 나이츠 모드 둘 다 변형이 가능합니다. 슝슝슝! 그러면 바로 쓰리나이츠로 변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다이노소울킹 쓰리나이츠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티라미고가 굉장히 큰 사이즈이기 때문에 티라미고에 각각 트리케소드와 안킬로제가 합체를 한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 쓰리나이츠 모드에서는 이 트리케소드가 메인 무기인 것 같습니다. 슝슝슝!
슝슝슝. 총 3개의 상품을 살펴보았는데요. 시작의 아머소울과 디럭스 다이노소울킹, 그리고 디럭스 트리케소드, 그리고 안킬로제입니다. 용무장 조인트가 살짝 헐거운 게 아쉬운 제품이긴 한데 그래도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나온 제품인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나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매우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